안녕하세요. 알리바바닷컴 한국 공식 파트너사 씨케이브릿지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KWA, 키워드 광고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알리바바닷컴에도 다른 전자상거래 플랫폼과 같이 키워드 광고가 존재합니다. 알리바바닷컴의 키워드 광고란 키워드 입찰 방식을 통하여 알리바바닷컴 내에 등록한 제품을 피씨 웹 및 모바일 앱에서 검색 결과 첫 페이지 최상단에 노출시킬 수 있는 유료 광고 서비스입니다. 키워드 광고를 진행할 경우 상위에 노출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정확한 타겟 고객에게 노출할 수 있습니다. 또한 스마트 마케팅을 통해 설정이 용이하며 클릭당 과금 형태이기 때문에 바이어가 클릭하지 않을 시 금액이 발생되지 않습니다. 키워드 광고는 검색 결과 창에서 각 제품의 오른쪽 하단에 에이디라는 광고 표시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키워드 광고를 진행한 기업들은 어느 위치에 노출할 수 있을까요? 노출 위치는 크게 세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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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닷 알리바바 닷컴 홈페이지와 두 번째로 엠 점 알리바바 닷컴 모바일 웹, 세 번째로 모바일 앱에 다양하게 노출됩니다. 알리바바닷컴 홈페이지에서 제품 검색 시 검색 결과를 타일 형식과 리스트 형식으로 볼 수 있습니다. 타일 형식과 리스트 형식 모두 페이지 상단에서 top 오 자리, 페이지 하단에서 다섯 자리에 노출됩니다. 모바일 웹페이지는 페이지 없이 스크롤 모드로 제품을 확인할 수 있으며 이와 같이 번갈아가며 위치됩니다. 본 페이지에서 키워드 광고 자리는 총 열다섯 자리가 주어집니다. 모바일 앱에서도 역시 페이지 없이 스크롤 모드로 제품을 확인할 수 있으며 다음과 같이 번갈아가며 위치됩니다. 본 페이지에서 키워드 광고 자리는 총 열 자리가 주어집니다. 알리바바닷컴 KWA 키워드 광고와 관련된 다양하고 유익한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더 자세한 사항은 씨케이브릿지 대표전화 및 이메일로 문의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씨케이브릿지 유튜브 채널 운영에 큰 힘이 되며 알람 설정을 하실 경우 실시간으로 영상 업로드 소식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